안녕하세요, 수면티비입니다. 이번에 또 바로 업데이트된 날인데요. 지금 보시면 또 엄청난 일러에 아직은 안 나온 것 같은 캐릭터가 있습니다. 네, 또 돈 빨아먹으려고 하네요. 갓겜. 자, 일단 패치 내용을 보면은 엔들리스 듀얼 라면서 새로운 형태의 피브이피를 내놓았습니다. 이번에는 십, 열다섯 개의 차일드로 하는 건데 선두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중견, 선봉대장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총 세 개의 파티가 피브이피를 하는 형식인데 어, 보상이 저는 생각보다 안 좋다고 생각해요. 백 위 안에 들어야지 블러드젬을 열 개 열 개씩 주기 하기 때문에 어, 가능성이 너무 낮죠, 백이면. 그래서 저는 이벤트가 아닐 때는 별로 안 할 것 같아요. 네, 처음에 한번 어떤 느낌인지 보려고는 해보겠지만 그 이후에는 별로 솔직히 보상이 너무 안 좋아서 하기 싫습니다. 좀 모두가 블러드젬을 먹을 수 있게 어, 제일 낮은 등급은 뭐 한 개 이런 식으로 줬으면은 솔직히 모르는데 백이 붙으면은 별로죠. 네, 뭐 나중에 보상을 한번 보면 봐야 되겠지만 랭킹 보상, 아 그게 백이구나. 음. 그리고 새로운 차일드가 나왔죠. 용기의 다프니스, 목속성이고요. 음, 얘도 뭐 크람푸스랑 비슷한 스킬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벤트 세공석하고 준다는데 세공석 솔직히 얻을만 하긴 한데 이십 회면은 이게 하루에 다섯 번인가 할 수 있거든요. 맞나? 세 번인가? 다섯 번인가? 총 열다섯 번 싸운다는데 어, 그냥 이벤트 기간에 한번 새로운 피브이피도 즐겨볼 겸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패키지, 네, 현질용이기 때문에 패스합시다. 네, 또 패키지, 네, 안 살 거니까 패스합시다.
절대로 못 사는 게 아니고 안 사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탐험 경험치 오백 퍼센트 up, 이것도 할만하죠. 사람들은 욕, 좀 이런 걸 욕하던데 저는 할만해요. 좋아해요 이런 거. 왜냐면 귀찮기 때문에, 어, 이걸로라도 경험치가 짝짝 오르기 때문에 좋아요. 한 번 돌 때마다 거의 한 일, 일업 정도 하니까 이 업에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좋은 점은 이거 할 때 삼성이나 사성 차일드를 키우기 좋아요. 그냥 넣어놓고, 어, 다음날에 받아주면은, 어, 레벨업이 쭉쭉 되죠. 한 오업, 육업 이렇게 삼성들은. 네, 육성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소혼술 마일리지 두 배. 아, 이거 저번에 돌렸는데 그래도 뭐 잘 떴으니까 상관없죠 저번에. 네. 그리고 이거는 소환확률업이죠. 다음 레이드가 수속성, 네, 해변 레이드입니다. 드디어 수영복 레이드라고 하나요? 네. 여름 레이드가 떴네요. 모든, 음, 모바일 게임에서 자주 하는 이런, 어, 수집형, 일러 수집형 게임에선 자주 하는 여름마다 하고는 해변 레이드죠. 겨울에는, 어, 산타 레이드가 있다면은 여름에는 네, 해변 레이드입니다. 자청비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신캐하고 월드보스 차일드 이건 또 하고요. 원래 하던 거네. 이십일 일부터니까. 이것도 원래 하던 거죠. 이게 레이드, 네, coming soon. 이 무조건 이번 레이드는 꼭 해야 되겠습니다. 일러를 보기 위해서라도 꼭 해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뭐 할 거냐. 일단, 어, 업데이트도 한번 살펴봤고, 먼저 신규 차일드 먼저 보고 갈까요? 네, 이렇게 생겼고요. 자, 스킬을 보면, 어, 크람푸스랑 비슷하죠? 근데 기본 노멀 스킬이라고 하나요, 이걸? 네, 이게 좀 달라요. 크람푸스는 한 대 때리는데 얘는 삼 연타죠. 이 면에서는 세이렌하고 비슷하네요. 그냥 수속성 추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수속 레이드에서 활약할 것 같죠. 네, 수속 레이드를 노려서 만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는 이게 조금 크람푸스랑 비슷하죠. 에이치피 흡수 때문에 크람푸스랑 비슷한 것 같고, 그리고 음, 드라이버 스킬은 네 명에게 주네요. 그리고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 한 명에게 플러스 팔백 데미지를 주네요. 모든 공격형 아군의 공격력 이십 퍼센트 up. 네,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스펙은. 게시판을 한번 봅시다. 크람푸스, 뭐 흡혈 감소 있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말해줄 거는, 어, 아이템 우리 그 계속해서 옵션 추가하고 했잖아요. 그게 알고 보니까 확률이 너무, 와, 진짜로 갓겜이더라고요. 확률이. 왜 갓겜인 줄 알겠습니다. 공지가 떴는데 S 등급의 옵션이 나올 확률이 오성 나올 확률보다 한참 낮습니다. 한참. 네, 한 아홉 배인가 낮더라고요. 영 점 일 퍼센트예요. 영 점 일 퍼센트. 와, 나 진짜 오성 먹을 만큼 어렵, 와, 더 어렵다는 건. 아니, 아이템 옵션은 오성보다 더 좋게 해줘야지. 이게 뭐야. 그리고 더 웃긴 거는 A 등급도 오성 확률보다 낮습니다. 영 점 육 퍼센트로, 네, 한참 낮죠. 거의 영 점 삼 퍼센트면. 어쩐지 A도 안 뜨고. 근데 그 옆에 보면은 오른쪽에 있는 등급이 있잖아요. 저거는 조금 높아요. 똑같이 십육 퍼센트였나? 네, 그럴 거예요. 근데 또 이 안에서 또 뭐 등급이 있던데. 음. 자, 그런 고로 한번, 어, 옵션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디다 해볼까요? 여기다 할까요? 자, 갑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아, 역시 입이 별로네요. 자, 두 번째. 어, 이에스. 저거는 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괜찮은 거 나왔죠. 야, 그래도 시-, 치명타 확률, 치명타 데미지 업이네. 아, 세 번째 못 넣겠다. 없어가지고.
제가 이렇듯 확률이 조금 낮으니까 다들 조심하시고 유의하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뭐 어차피 어, 해야 하긴 하기 때문에 아무리 확률이 낮아도 옵션 넣어주는 게 좋죠. 무슨 옵션이 나오든. 그러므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아, 저 어제 접속을 못했어요, 하루. 아, 아쉽네. 그래서 제가 보상을 받았나요? 출석 끊긴 건 아니죠? 그렇다고 연속 출석 아니잖아 그거. 아, 출석 보상이 없는 건가? 설마 이거 연속 출석이어야지 받는 거예요? 에이, 설마. 와씨, 그러면 안 되는데. 아, 그러면 안 돼요. 저 오성 다 받아가는데, 씨. 진짜 그러면은 접 접고 싶겠다. 와. 자, 어쨌건 그건, 그건 다음에 얘기하고요. 하필, 아, 점검이야 어제였어가지고, 이씨. 아, 네, 아니. 자, 그러면은 또 한번 볼 거는 업데이트 기념으로 만개와 크리스탈 만개와 블러드젬 이백 개를 줬습니다. 네, 또 사료를 또 줬죠. 또 불안하니까 이, 이 녀석들. <clears throat> 그런 거로 이걸 이용해서 한번 뽑기를 해봅시다. 새로운 유닛 먹어봐야죠. 자, 크리스탈은 만 구천 개 정도가 있네요. 지금 마일리지 두 배는 끝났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이것까지 받아주죠. 저번에 했던 레이드. 이번에 상위 몇 퍼일지. 오, 사십칠 퍼. 별로 못 때렸네도. 좋아, 이천 개까지 먹어주면서 자, 갑시다. 자, 위에 거 오늘은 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소환 갑시다. 저번에 좀 많이 먹어가지고 이번에는 별로 기대를 못하는 상황인데, 만약에 오늘 또 사성이 좀 많이 뜨면은 소혼술을 한번 도전해볼까요? 블러드젬도 지급해줬겠다. 네, 제작자의 의도는 스칼렛 컬렉션에서 네, 확정권을 까라는 건가?
네, 이 와중에 열한 개 뜨고, 뜨고 있죠. 확정이네요. 자, 두 번째 갑니다. <clears throat> 아, 저번에 또 허수아비를 얻었었는데 그거를 자동 선택하면서 오닉스로 갈다 보니까 사라졌나봐요. 아, 처음 먹은 건데 저장도 못해놨네. 잠금했어야 되는데 바로. 아, 오닉스 자동 선택의 피해입니다. 이게 삼성. 허수아비나 떴으면 좋겠네요. 안 뜨더라면. 근데 삼일일 너무 잘 떠. 이래서 패치 전에 하면 안 돼요. 아, 패치 후에. 진짜 패치 전날에 해야 돼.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든가. 확률이 뭐야 이게. 아, 사성이라도 좀 그래 떠줘요. 그래야지 뭐 돌리든지 하지. <clears throat> 좋아, 사성 두 개, 세 개. 좋아, 세 개. 한번 돌릴 수 있겠는데요. 아까 얻은 사성 확정권까지 합쳐서. 자, 세 번 해봤는데 말리지 다 채울 때까지 해볼까요? 어, 쓸 데도 없고. 갑시다. 오호, 더블. 가자. 오, 목속성 잘. 티씨폰에도 꽤 괜찮은 딜러죠. 사성치고는 괜찮은 목속 딜러입니다. <clears throat> 과연 레다. 아, 끝이네. 네 번째도 이렇게 두 개 먹고 끝났네요. 그래도. 자, 바로바로 갑시다. 다섯 번째죠. 공짜로 얻은 만 개는 벌써 다 쓴 상황이고요. 레이드 그 아까 이천 개 받은 것까지 합치면은 일단 공짜로 돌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 <clears throat> 과연 아, 사성.
그래도 무기 옵션 확률이 영 점 일 퍼센트인 거 보고 영 점 구 퍼센트는 해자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 좀만 더 하면 되겠다. 근데 못 채울 수도 있겠는데? 과연 여섯 번째, 일곱 번째인가? 음, 정확한 거는 자막으로 한번 달아드릴게요. 다음에 올릴 때 말이죠. 음, 크리스탈 계산하면 나오는데 이만 칠천 개 곱하기 뭐, 네, 만 오천 개 이상 썼으면은, 음, 여섯 번째네요. 자, 이렇게 마일리지를 채워주네요. 마지막은 아텐. 오, 한 번 더 하면 마일리지 꽉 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했던 것 같아요. 크리스탈 양을 보니까 마지막 일곱 번째 갑시다. <clears throat> 밑에 거 위에 거 위에 거 가야죠. 신캐가 있는데 결국 크리스탈 다 쓰네. 마일리지 때문에. 아, 이러면은 어, 패치 전에 돌릴 게 없는데 뭐 이벤트로 또 주겠죠. 와, 진짜 확률 건드린 건지 제가 다시 운이 없어진 건지. 역시 패치 후에는 다음부터 안 해야 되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그래도 말리 채웠네요. 크리스탈 오백 개 좋아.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뽑기는 망했네요. 정확하게. 아, 또 지마켓 저번부터. 아우, 진짜 정말 지마켓 안되겠네 저거 씨. 자, 그러면은 할 건 다 있고 오성 확정권도 세 개나 모였네요. 사성이나 뽑아봅시다. 단두대 딱 좋은 재물이죠. 그리고 삼에서 오성 소환권 여섯 개 갑시다. 여기서는 신캐가 안 나오나?
아, 그 와중에 또 삼성만. 샘샹. 더 이상 갈 것도 없네. 그럼 일단 오닉스로 다 갈갈하고, 뭐야, 다섯 개. 이러다가 제가 어제 허수아비를 갈아버렸습니다. 전 그 사실을 다 갈고 나서 알았죠. 그래도 앨범은 채웠으니까 뭐 스킬도 뭐 별로 안 좋지만. 자, 다 갈아줍니다. 오닉스를 위해서. 삼성은 대충 뭐 중요한 거 갈아도 다음에 또 뜨기 때문에 뭐 갈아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어, 소혼술 한번 보러 갈까요? 뭐 바뀐 게 있는지.
약한 차일드라 할지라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요.
음, 바뀐 라인업은 안 바뀌었네요. 이백 개 얻기도 했고, 엔들리스 듀얼. 음, 제가 먼저 들어가 봤어야 됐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에 이거 백이십 개 있는데, 아, 맞아, 스칼렛 컬렉션 들어가면은 이게 이백 개로 팔아요.
오늘은 어떤 차일드에게 어제는 정말이지.
이걸 노린 건지.
죽을 뻔했어. <laughs>
선택형 차일드인데, 아, 저도 이걸 할까요 그냥?
정말 짜릿했지.
아, 구데기 나오겠죠? 한생간이 기회 확률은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차일드에게 소망을 품고 오셨나요?
네, 우리들의 기회 확률은 한생간이 더 좋은 것 같고, 오성짜리 한번 해볼까요? 백이십. 어차피 이런 게 많아서 산타라든지, 어, 뭐 월화라든지 넣을 건 많은데 블러드젬이 없어서 못 넣고 있었죠. 그래서 루나 한번 먹어봅시다. 한번 잠시만요. 필요한 게 있는지, 저 중에 필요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냥 월화 이게 좋은가? 안 좋죠? 월화 확정적으로 넣어주고, 내가 에이아이를 안 잠갔었구나. 에이아이 두 개 먹은 줄 알았는데 에이아이 자체를 안 잠갔었네요. 얻, 얻고 나서 옛날에 얻었는데.
긴급 속보 보내드립니다.
예, 한 개 있는 건 무조건 잠가주고요. 일, 그냥 가지고 있기용으로. 얘도 하-, 한도라면 좋나요? 도발탱 같은데 이런 거 다 잠가놓고, 자, 산타도 안 좋기, 안 좋죠. 한번 산타하고 제 이름 뭐야 저거 월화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속성 두 마리. 뉴비모나, 뉴비모나를 이번에 레이드에서 좋으려나? 그쵸? 계속 뉴비모나가 나온 걸 보면은 레이드를 혹시 남겨두겠습니다. 뉴비모나는. 자, 그러면은 한번 돌려볼게요. 오랜만에 귀혼술, 진짜 오랜만에 초반에 딱 한 번 해보고 안 한 건데, 와, 소혼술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안 했거든요.
약한 차일드라 할지라도 가능성은 무궁무진하지요.
블러드젬도 아깝고 뭐 주는 것도 없으니까 뭐 확실히 이백 개 얻은 기념으로 한번 돌리고 나머지는 소혼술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랜만에 돌려보는데 무조건 확정적으로 오성이 떠주기 때문에 여기서 루나가 뜬다면은 아, 확률은 육분의 일 갑니다. 제발 십육 퍼센트 가량인가? 아, 아, 뭐 앨범용으로 아저씨, 아저씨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남캐는 별로라서 떠도 별로, 음. 좋아도 별로 쓰고 싶진 않네. 자, 리타가 떠도 좋고요. 나머지가 다 떠도 뭐 다 좋은 차일드이기 때문에 상관없지만은 전 루나를 원합니다. 제발 루나로 갑시다. 자, 월화 소속성 두 명을 놓고 광속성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도록 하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시작됩니다. 오, 오랜만에 돌렸어. 백십 개 아까워. 제발 루나. 오, 드디어 루나. 좋아, 돌리기 잘했죠. 와, 드디어 나도 루나를 먹어보네. 갓겜 이백 개를 줬는데 루나가 떴다. 야, 이거 안 줬으면 언제 먹었겠어요. 한, 한 달 넘었을 것 같은데 못 먹은 게. 이거 안 줬으면 한 달 넘게 못 먹었을 것 같아요. 내년 다음 달까지. 와, 드디어 루나를. 자, 이제 이렇게 또 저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인 루나 먹기. 좋아요. 와, 좋다. 자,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고 소혼술도 한번 할 수 있으면 해봅시다. 첫 번째 소혼술 가보도록 합시다. 아, 또 하나가 부족하네. 자, 제가 한번 하나를 모아 올게요. 하나쯤이야 금방 모읍니다. 삼에서 사성 잘 됐건 가자. 바로 떴죠? 자, 돌리러 갑니다.
새로운 삶을 원하는 차일드가 있다면 지체 말고 소녀를 찾아주세요.
왜 남는 게 네 개인데 하나를 더 안 구하느냐? 전 여기서 오성이 안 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구한 겁니다. 자, 가봅시다. 저번에 자 연속 두 번, 와, 꿈이었죠. 그리고 지금 말리 두 배이기 때문에 지금 돌려줘야 돼요. 아, 페르세폰이 아깝지만 돌리겠습니다. 아오! 좋아. 안 뜬 줄 알았네. 와, 루나! 야, 오늘 루나 날이네. 나도. 와, 나 진짜 순간 방금 안 뜬 줄 알고 아 했는데 갑자기 뜨길래 당황했네요. 와, 기분 좋다 오늘. 대박. 패치 하자마자 오늘은 찍었는데 좋네요. 아, 더 돌리고 싶어. 갑자기 잘 뜰 때 돌리고 싶단 말이지. 그래도 뭐 돌, 넣을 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 아까 사성만 잘 떴으면은 여러 개 돌렸을 텐데 아쉽네요. 아, 아쉽다. 그래도 드디어 루나를 먹었습니다. 어디 있어? 오예, 루나 일, 일 돌.
반짝반 반짝반짝 빛나라!
아, 얘는 눌러도 뭔가 모션은 없네요.
반짝반짝 빛나라!
흔들리는 모션. 마법의 소라고동. 자, 일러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얘가 이 그 모든 차일드 중에 고퀄 같아 진짜 일러가. 옵션도 괜찮죠. 좋아요. 바로 잠가줍니다. 그리고 바로 대표 지정해줍니다. 바로 한 개 돌파도 하죠. 야, 스텝 많이 올라. 야, 하루만에 일 돌이 돼버리네. 솔직히 오성이 좀, 사성이 좀 많아가지고 좀 더 돌렸으면 또 나올지도 모르죠. 그래도 십 퍼센트 확률로 이겼네요. 아, 여기서는 또 움직이네.
반짝반짝 빛나라!
네, 이렇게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는 진짜로 오성 확정권으로 한번 찾아보도록 합니다. 뭐 바로 찍도록 하든지 할게요. 이상으로 수면티비였습니다. 구독하고 추천 부탁드려요.